여러분 오늘도 안녕하십시오. 이신건TV입니다. 만나서 반갑고 감사합니다. 예수의 산상설교를 해설해 드립니다. 오늘은 35번째 이른바 황금률, 황금과 같은 주님의 계명에 관해서 해설해 드립니다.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마태복음 7장 12절 한 절 말씀입니다. 사람의 심리는 아주 복잡하죠. 그리고 인간의 행동도 무척 다양합니다. 이 작은 지구촌에서 온갖 다양한 인종들이 서로 다른 언어와 다른 풍습을 지니고 살아갑니다. 때로는 서로 협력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서로 으르렁거리며 싸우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크게 보면 사람의 행동 방식은 두 가지 모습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상대방의 행동에 따라 수동적으로 대응하는 방식이 있고, 다른 하나는 상대방의 행동 방식과는 상관없이 상대방이 어떻게 행동하든 무관하게 능동적으로 주체적으로 행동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수동적인 행동 방식과 능동적인 행동 방식도 크게 보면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인간이 가장 오랫동안 따라왔던 수동적인 행동 방식은 상대방이 행동하는 그대로 되돌려주는 방식이죠. 남이 나를 잘 대접하면 나도 그를 잘 대접합니다. 하지만 남이 나를 푸대접하면 나도 그를 푸대접합니다. 이런 행동 방식은 인간의 기본적인 본능, 인지상정이기도 하지만 사실 동물적인 본능, 인간도 동물의 한 종이라고 말한다면 이것도 인간에게 속한 동물적인 본능입니다. 동물은 철저히 조건반사적으로 행동합니다. 개에게 먹이를 주고 쓰다듬어 주면 꼬리를 흔들고 재롱을 떨고 장난을 칩니다. 그러나 개의 먹이를 뺏거나 개를 때리거나 협박하면 으르렁거리고 공격하고 물어뜯습니다. 이런 행동 방식은 동물 세계도 그렇지만 인간에게도 가장 널리 퍼져 있는 방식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가장 자연스럽고 공평한 방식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윤리와 법률, 상거래와 외교, 인간관계도 대개 이런 원칙에 따라서 이루어집니다.
그리스도인들도 최소한 이런 동일 원칙에 따라서 행동한다면 세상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받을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거의 이처럼 똑같은 행동 방식대로 주는 대로 받고 받는 대로 주는 이런 방식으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인들도 어찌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똑같이 살아간다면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가 없겠죠. 그리스도인은 세상 사람으로부터 분리된 거룩한 백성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이것은 지역적으로 영토적으로 분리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가치관, 철학, 생활이 분리되었다는 것이죠. 생활의 습관, 생활의 방식이 다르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예수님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과 같이 살지 않고 똑같이 살지 않고 세상에게 빛이 되고 소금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지 않고 세상 방식과 다른 행동 방식을 우리에게 요구하셨습니다. 더욱 예수님은 그 당시 가장 종교적이고 가장 율법을 잘 지킨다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보다 더 의로운 행동을 보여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세상 사람들의 행동을 기준으로 삼아 행동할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본받아서 행동하고 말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악인과 선인에게 두루 차별하지 아니하시고 해를 비치게 하시고 어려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도 비를 두루두루 내리시는 이런 공평하시고도 자비로우신 하나님처럼 모든 사람을 두루두루 공평하게 그리고 자비로 대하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문하셨죠. 너희를 사랑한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을 것이냐? 세리도 그렇게 하지 않느냐? 그리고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그렇게 하지 않느냐? 그래서 예수님은 심지어 원수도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고 심지어 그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들과 달라야 하고 그들보다 뛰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양적으로만이 아니라 질적으로 뛰어나야 한다고 했습니다. 본회퍼는 이것을 그리스도인의 비범한 삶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항상 남의 행동에 맞장구를 치는 방식으로만 행동하는 것은 아닙니다. 인간은 돌멩이를 맞으면 딱 하고 소리를 내는 그런 바위와 같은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환경에 잘 적응하고 살아가기를 좋아하는 동물조차도 남의 행동을 보고 그대로 따라하지만은 않습니다. 동물도 때로는 매우 능동적으로 의외로 독창적인 행동을 하는 경우도 봅니다. 하물며 만물의 영장이라고 일컬어지고, 그리고 성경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했다고 말씀하는 이 본문에 따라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이 고귀하고 거룩한 인간이 어떻게 수동적으로 피동적으로만 행동해야 하겠습니까? 물론 매우 겁이 많거나 타고나서나 후천적으로 어떤 겁을 먹거나 의기소침하거나 우울한 사람, 아픈 사람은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행동하기 어렵겠지만 그런 사람이 아니라면 대부분 능동적으로 행동해야 합니다. 그리고 모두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칼 융이 집단 무의식을 강조했죠. 집단 무의식이 매우 신비하고 매우 참 오묘한 이론이긴 한데, 흔히 우리가 무의식하면 본능적인 동물적인 충동을 생각하기 쉽습니다. 먹고 싶다, 자고 싶다, 사랑하고 싶다 이런 것들이 의식하지 않아도 일어나는 인간의 본능적인 충동이죠. 융은 무의식의 어떤 그 세계를 인간이 의식 세계로 끌어올려서 생각하지 않으면 늘 무의식도 인간이 사고하지 않으면 인간은 그냥 무의식에 따라 본능적으로 충동적으로 산다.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다. 내가 양심적인 사람이다. 내가 지성인이다. 혹은 내가 보통 인간 이상의 사람, 혹은 동물적인 동물 이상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생각과 의식을 갖지 않는다면 자칫 인간은 무의식적으로 본능에 따라 충동적으로 행동하다가 실수하거나 죄를 짓기 쉽지 않아요. 세상에서요, 뭔가를 이룬 사람, 대단한 일을 이룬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큰 위대한 일을 한 사람들은 대개 주도적인 사람, 적극적인 사람, 창조적인 사람, 남을 이끌어주는 사람입니다. 물론 남에게 인도함을 받고 남을 섬기고 봉사하는 것, 예수님이 이것을 높이 칭찬하셨어요. 근데 남을 봉사하고 남을 섬기는 것도 주도적인 행동이어야지 저절로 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때때로 우리는 남의 말에 귀를 기울일 줄도 알고 훌륭한 사람의 행동도 본받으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때때로는 우리는 남을 믿어주고 기다려주고 받아들일 줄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매사에 모든 일에서 남에게 질질 끌려만 가는 삶을 누가 좋은 삶, 아름다운 삶이라고 하겠습니까?
그러므로 남에 대해서도 우리는 수동적으로만 반응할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행동에 따라 거기에 대응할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적극적으로 주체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남이 행동하기 전에 내가 먼저 솔선수범하여 좋은 일을 행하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일이겠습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주도적으로 능동적으로 행동할 수 있겠습니까? 탈무드에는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떤 이방인이 랍비 샴마이에게 찾아가서 다음과 같이 질문하였다고 합니다. 내가 한쪽 다리로 서 있을 동안에 율법을 한마디로 요약해 주십시오. 한쪽 다리로 서 있다는 말은 이제 금방 넘어지기 쉬우니까 빨리 짧은 시간 내에 율법을 한마디로 요약해 달라는 어떤 부탁이죠. 성급한 부탁이죠. 그러자 그 랍비는 화가 나서 그 사람을 쫓아버렸다고 합니다. 조금 지난 후에 그 이방인은 또 다른 랍비, 유명한 랍비 힐렐에게 찾아가서 똑같이 질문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랍비는 샴마이와는 달리 화를 내지 않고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좋소. 당신이 한쪽 다리로 서 있는 동안 이야기해 주겠소. 그러니까 이제 짧은 시간 동안에 짧은 말로 탈무드를 요약하겠다 이거죠. 율법을 요약하겠다는 거죠. 당신이 원하지 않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도 행하지 마시오. 이것이 율법이요. 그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소크라테스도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이 너를 괴롭혀 화가 나더라도 그러한 똑같은 일을 남에게 행하지 말라. 공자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남들이 행하기를 원치 않는 것을 남에게 행하지 말라. 내가 남으로부터 푸대접을 받기 싫다면 나도 남을 푸대접하지 말라. 이런 뜻이죠. 여기서는 나의 행동 기준이 남의 행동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남이 바라지 않길 원하는 나의 행동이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남의 입장에 서서 남을 배려하는 행동이 나에게 먼저 나와야 한다는 말입니다. 사람들은 대개 남으로부터 나쁜 행동을 바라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남에게도 나쁜 행동을 하지 않는 게 바람직합니다. 사람들이 이런 기준에 따라서만 행동한다면 이 사회가 얼마나 아름답고 문제가 없는 좋은 사회가 되겠습니까? 만약 그렇게 된다면 비난과 욕설과 폭력과 전쟁도 거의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남을 늘 선대한다면, 극히 예외적인 경우를 제외한다면 남도 결국 나에게 선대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행동 기준은 이와 조금 달랐습니다. 아니, 크게 달랐습니다. 아니, 이보다 더 높은 수준에서 우리의 행동을 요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랍비 샴마이의 교훈 혹은 공자도 소크라테스 교훈도 마찬가지지만 이 교훈을 뒤집었습니다. 샴마이가 남에게 대접받기 싫은 행동, 남이 대접받기를 좋아하지 않는 행동을 남에게 하지 말라고 했다면, 공자도 그런 차원의 말을 했다면 예수님은 거꾸로 남에게 대접받고 싶은 대로, 네가 남에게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라고 하셨습니다. 무엇이든지 남이 나에게 행해 주기를 원하는 대로 너희도 남에게 그렇게 행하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여기서 수동적인 행동을 긍정적인 행동으로 바꾸었을 뿐만 아니라 소극적으로 수동적으로 사는 자세를 바꾸어서 먼저 적극적으로 행동하라는 이런 태도로 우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남으로부터 기대하지 않는 언짢은 일을, 싫은 일을 하지 않는 것도 좋은 일이죠. 그러나 그보다는 내가 남으로부터 기대하는 좋은 일을 내가 먼저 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입니다. 남이 싫어하는 나쁜 일을 내가 하지 않는 것도 좋은 일이지만 그보다는 남이 좋아하는 일을 내가 먼저 해주는 것은 더 좋은 일입니다. 좋은 세상을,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내가 남에게 악한 일, 나쁜 일도 하지 말아야 하지만 그보다 먼저 내가 남에게 선한 일을 먼저 하는 것이 훨씬 더 낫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삶은 동물처럼, 세상 사람처럼 그렇게 본능적으로 평범하게 살아가라는 것이 아니라 이처럼 더 높고 탁월한 그런 삶을 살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를 황금과 같이 빛나는 율법 가르침이라고 불렀습니다. 황금처럼 가장 고귀한 윤리의 지침이라는 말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금보다는 다이아몬드를 더 좋아하지만 예수님 시대 때는 다이아몬드가 흔치 않았고 보기 어려웠나 봐요. 오늘날의 표현대로 말하면 다이아몬드와 같은 최고의 가르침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이것이 바로 율법, 선지자, 구약 성경 전체를 예수님은 율법과 선지자라고 그랬습니다. 여기는 이제 지혜서나 이런 것들이 빠져 있는데요. 율법과 선지자라는 말은 구약 성서 전체를 표현하는 말이죠. 이것이 바로 구약 성서를 한마디로 요약한 것이고 예수님이 가르치신 윤리의 요약이기도 합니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예수님의 윤리적인 가르침의 핵심은 사랑, 선도적인 사랑, 주도적인 사랑, 창조적인 사랑이라고 해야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 황금률에 따라 살아갈 수만 있다면 우리 인생은 얼마나 빛나고 고귀하고 아름답고 어떻게 보면 또 영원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는 아름다운 삶이 될 것이겠습니까? 우리 모두 이 황금률을 우리 가슴 심장 깊은 곳에 심어두고 늘 이렇게 능동적이고 남을 먼저 선대하고 적극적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도록 노력하기를 기원해 봅니다. 부족한 저의 강의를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오늘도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제 두 번 남았네요. 35회를 오늘 방송해 드렸으니 36회, 7회로 예수의 산상설교 해설이 이제 아쉽지만 끝나갑니다. 마지막 두 번까지 끝까지 함께 동행해 주시기를 기대하면서 오늘도 이 강의를 맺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신근이었습니다.